자, 그리고 저 다음 선수가 바로 안기효 선수죠. 유튜브 동시 스트리밍도 시도하면서 강의 방송을 주로 진행하고 있고요. 네, 주종 토스입니다. 네, 여러분들. 그리고 다음 선수 변형태 선수.
뭐냐? 네 여러분들? 예?
태전 상당한 두각을 보인 선수라고.
네 여러분들? 예?
태전 그러게 12절 않을 정도로 아주 강합니다.
네 여러분들 끝? 네? 네 여러분들? 와, 이거 살발.
자, 그리고 우리 박 선수, 예, 예전부터 방송했고요.
네 여러분들? 예? 아니 근데 올드 분들은 왜 이렇게 사진을 좀 약간 오래된 걸로 쓰고, 아니 젊은 친구들은 왜 이렇게 얼굴이 쌈박한 걸로 쓰냐?
1989년생이고요. 랜능크의 황제죠.
이거 뭐 실화냐?
김유남, 유남이라고 불리 다가왔습니다.
어이? 근데 잠깐만 누구 지명하지?
네,
시청자분들? 시청자분들 누구 지명합니까? 아니 올드 말고 젊은 사람 뽑아야 돼.
그 다음에 제가 쉬면,
젊은 사람. 여러분들 간다. 어? 도재욱? 재욱이 뽑았네. 민희 형. 정석영 진묵이 뽑았습니다. 진묵이 샤샷. 성재형 민철이를. 여러분들 저 오로권 질입니까?
자, 이윤열 선수는 지금 김윤환, 김윤중, 이재호, 윤철이, 진영화 선수가 남았습니다.
제가 말씀드렸잖아. 트위치에서 채팅하시는 분들이 마치 안기효가 시청자로 채팅 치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든다니까? 나 원래 이런 거 좋아한다니까? 여러분들 농담 아니고 예?
기호,
누가 합니까? 아 잠시만요.
아니, 진영화 나왔습니다.
영화? 영화가 좀 많은데? 영화로 가자. 오케이? 영화 가자! 어? 영화 가자! 영화야 얘기해.
<laughs> 나와있습니다.
여캠분 선택권 저 주시면 안 되나요?
네, 잘 선택해주세요.
당연하지 영화야. 여캠 너가 선택해도 돼. 영화야 누구 뽑고 싶은데 말해봐. 혹시 막 그 뭐 작업하려는 여자 뽑으면 안 된다 영화야. 진짜 농담 아니고 여러가지 재미와 실력 여러가지로 밸런스 있게 해야 돼.
아, 제가 디코 연결까지 생각 못합니다.
9번이 누구야? 영화야? 9번이 누구야? 9번이?
뭐?
실력으로 뽑는다고? 근데 영화야 그거 생각해야 된다 영화야. 우리 방송인이라 가지고 솔직히 말해서 형도 우승하면 좋거든 사실. 근데 우승을 못할 거면은 재미라도 챙겨야 돼 영화야. 그거는 확실하게 가야 된다. 아, 두 마리 토끼?
자, 요렇게 됐습니다, 여러분들.
오케이. 영화 믿는다.
자, 여기서 이제 제가 사다리를 살게요.
영화 가자! 무비 한번 쓰자. 무비스타 진영화 가자!
안녕.
자, 여자는 우리 영화에게 맡기겠습니다. 꿀비?
입니다.
자, 응? 꿀비? 제가 꿀비님 실력 봤는데 유일하게 가능.
1, 2, 3, 4.
하하이 좋았어. 사다리 가자!
입니다.
가자! 영화야 가자! 영화야 우승 가자!
과연,
응? 뭐냐?
와우! 김성재님이 첫 번째로
아 뭐야. 아 쌌다 씨. 영화야 쌌다. 와 미쳤다. 영화야, 아 이거 말이 되냐 이게?
이렇게 지금 써드리고요.
아니 잠시만, 이거 디스코드를 해야 되나 영화랑? 여보세요?
아, 형님 들립니다.
아 들려? 오케이 오케이.
네, 강민 도재욱 TV 뽑는 거예요, 여성분.
예.
아 우리 잣됐다 영화야. 어떡하냐?
아, 아니, 사다리가 왜 어떻게 일곱 번째가 나오냐.
아니요, 둘이 상의하고서 뽑으시는 거예요.
근데 영화 네가 뽑으려고 했던 사람 뽑혔네.
JT, PUBG, 나.
그러니까 죽고 싶네요. 열정 떨어지네요.
영화야 이왕 이렇게 된 거. 근데 나는 사실 이분들 실력을 전혀 몰라 사실은.
이규님 뽑으신다고요? 아, 고민하는 <laughs> 아, 예, 알겠습니다.
야 골 때리네. 이거 어떡하냐?
아, 안기효, 진영화 선수 있나요?
아!
안기효, 진영화?
야 이거 영화야 어떻게 해야 돼?
아, 존나, 존나 진짜 지금 존나 열받네요, 진짜.
왜 영화야 왜 그래?
아니, 내가 그렇게까지 말을 했는데도 투테란조에서 토스를 뽑아가는 건 이거는 좀, 진짜 이거는 엿먹으라가 아닌가.
어. 아 참.
근데 저 한이 할까요, 한이?
데인티, 소요, 팥지, 하니,
한이도 토스인데?
아니 실력 알아? 저분?
수진, 고은, 램램이, 찬언니,
한이요? 제가 예전에 원래 알려줘서 제 친구예요.
아 친구라고?
그래도, 예.
영화야 네가 선택해 그러면.
한이 할게요, 한이.
아니?
한 명 더 누구 하죠? 저희가 일곱 번째라서 바로 두 번째 바로 뽑거든요?
아 진짜? 어?
예. 그 역순이잖아요, 두 번째는.
잠만. 아 이거 어떡하냐? 한 명 더 뽑아야 되는데. 아 실력을 전혀 이게 가늠이 안 되네.
이왕 이렇게 된 거, 그냥 방송이라도 살릴 겸 그냥 도아님 한번 어떠세요?
비주얼 팀으로 가자! 도아님 가자!
안기효 선수 다음에
몰라 이씨. 가자! 영화야 재밌게 한번 해보자. 솔직히 막말로.
아, 제가 서울 사니까 네, 두 명 확실하게 제가 네, 빌드 같은 거 짜겠습니다.
잠깐만 영화야, 그 혹시 게임 빌드 아니라 뭐 다른 빌드 짜려는 건 아니지?
네.
<clears throat> 아 그거 아니야?
아! 아, 형님, 저는 스님이나 프리토킹 한 사람이에요, 형님.
<laughs>
왜 그러세요?
아 그래? 아 알았어 알았어. 아, 미안해.
예.
<laughs> 아 혹시나 알았어.
방송 괴물입니다.
팀이
이번 대회는 약간 제자가 3명이라는 마인드로 임해야겠다.
네, 소요, 팥지, 두단, 고은, 램램이 선수가 남아있습니다.
내가 좀 열심히 해야겠다.
제자가 3명?
예, 예.
어?
아니, 형님 말고요. 예, 그러니까 여성 제자분 3명. 형님은 뭐, 그냥 제가 가르침을 받아야죠, 오히려.
아 왜 그래 영화야. 아, 근데 형은 참고로 예선은 떨어졌다.
알겠습니다, 형님.
<clears throat>
아, 또 같은 걸로 됐어!
뭐가?
아, 꿀비님이랑 이렇게 해야겠다.
아 왜 이래?
박지호, 안기효, 변형태.
변형태 몽군 그냥 진짜 죽이고 꿀비님 구출해야겠다.
네, 이렇게 됐습니다.
운명인가 보다. 영화야 받아들이자.
예, 뭐 어쩔 수 없죠. 뭐 사다리 운인데. 안 만났네.
자, 이윤열과 안기효, 박지호와 변형태.
아, 맨 마지막 조네, 형님. 잘 됐네요. 시간도 많네요.
아 그래? 오케이 다행이다.
네.
네, 여러분들 팀 조지명식이 끝났습니다.
와,
그리고 지금 대진까지 지금 사다리 다 나왔거든요.
자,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형님이 유리하지 않을까요?
여러분들.
끝났네.
잘 해보죠, 형님. 괜찮은 것 같은데요.
아무튼 영화야 파이팅하고.
그래도 구성은. 네.
알았어 영화야, 다음에 또 보자고.
예.
아 여러분들 끝이 났습니다. 이렇게 조지명식이 됐고 야령팀이랑 이윤열 팀이랑 하게 됐습니다. 야령 같은 경우는 뭐 저랑 그죠? 막역한 사이죠, 그죠? 옛날에 같은 팀에 같이 했었으니까 팀 조는 그렇게 됐어요. 최한희님 옛날에 그 레이싱 모델 출신이라고 하시네요. 그리고 도아님 이렇게 해가지고 팀이 됐고, 객관적으로 봤을 때 우승보다는 예, 재미로라도 예, 이렇게 좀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예, 교수와 천재 싸움이 시작되겠네요, 그죠? 교수와 천재. 기가 막히는구만. 여러분들 조는 괜찮은 것 같습니까? 스타 가기 전에 역캠방 들어서 인사 어떠세요? 맞는 말이네요. 좋은 마인드입니다. 가보겠습니다. 근데 혹시 갔다가 또 뭐라 하시는 거 아니야? 또 나 왜 뽑았냐 그러면서 이러면 나 저 머리 아파지는데 그치? 잠시만요. 예, 여기 아프리카에 누가 쪽지가 한번 오셨네. 안기용님 안녕하십니까? 다름이 아니라 형님이 옛날에 항아리 게임 할 때 블랙 당했던 시청자입니다. 제가 그때 주제넘게 브금이 없는데 브금 좀 틀어주세요. 이렇게 몇 번 요청하다가 안기용님의 심기를 건드려서 블랙을 당했습니다. 블랙 당한 시간 동안 많이 반성했어요 형님. 블랙 한번만 풀어주시면 더욱 매너 있는 시청자가 되겠습니다. 헐리달라일러 개지러버려져. 이분 같은 경우는 지금 방송 보고 비오군으로 보고 있을 것 같은데 방송 끝나고 나서 풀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고요. 예, 그렇죠? 자아성찰 상당히 좋네요. 그죠? 하나님 방송 한번 들어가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뭐 들어가도 될랑가 모르겠네. 별풍선이 몇 개 있죠? 이 별풍선 팬가입도 해야 되는 거 아닌가? 또 만반의 준비를 하고 들어가거든요. 예, 별풍선 있나? 아, 별풍선 있긴 있네요. 예. 아, 상당히 좀 민망한 상황이 발생될 수도 있는데 조금 쌀 수도 있어요. 상당히 좀, 아, 이거 지금 하나 좀 쌀 수도 있거든요. 막말로. 아, 충전을 좀 해야 되나? 충전을 좀 해야 됩니까?
500개요? 아니 그건 좀, 아니 왜냐면 여러분들 그 별풍선을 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받는 분에서 다시 이렇게 와야 돼요. 한 개만요? 아, 한 개만 하는 건 좀, 좀 재미있게, 그냥 좀 센스 있게 개그처럼. 아, 100개, 100개로 할게요. 여러분들 가겠습니다. 100개. 별풍선 충전 얼마 만에 하는 거야? 결제했습니다. 500개.
11 가즈아.
아이고, 노엠마님께서 트위치로 1,000원 후원 11 가사. 조금 늦었습니다. 그죠? 예, 가볼게요. 상당히 좀 조심스럽습니다. 저도 지금 여러분들 조심스럽습니다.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도 상당히 떨립니다. 아, 500개 결제했는데 그러면 실화냐 이거. 아, 결제 취소 안 되나? 반응 잠시만 보겠습니다. 우리가 뽑았을 때 반응 잠시만 볼게요, 여러분들. 아유, 너무 좀 묵직하긴 하시네.
서숙일 당신이 옳았습니다.
그럼 제가 번호를 적어볼게요. 자, 그러면 자, 이성훈.
아, 나는 왜 안 뽑아줘요?
아, 이따 이제 뽑힐 것 같아. 이제 뽑힐 것 같아.
진영아, 나 배신하기만 해봐. 나 진영아, 진영아.
아, 친분이 있긴 있네 확실히 영화랑.
지금 남아있는 선수
이쯤인 것 같은데? 여기 맞죠? 요거 반응만 보고 같은 팀인데 그래도 제가 팬가입을 못했기 때문에 최소한의 어떤 그런 일면식은 가져야죠. 사실 오늘 저는 얼굴 처음 봅니다.
아, 저 뽑아주세요.
데이지,
아!
욕 채팅 싸움에도 상위. <laughs>
태안이, 네,
아, 한이님께서 영화방에 가서 뽑히고 싶다고 이렇게 채팅을 치셨네. 뭐? 나 뽑으면 소개팅 시켜줌? 영화! 뭐?
한이 할까요, 한이? 한이도
나 뽑으면 소개팅 시켜줌?
제가 예전에 원래 알려줬을 제 친구예요. 그래도 한이 할게요, 한이.
와. 아! 오우, 씨.
한 명 더 누구 하죠? 저희가 일곱 번째라서
잠 너무, 너무, 너무 크게 나온다.
방송 3차 공식
이왕 이렇게 된 거 그냥
어.
뭐 방송이라도 챙길 겸 그냥 좋아하는 형 한번 어떠세요?
여기까지만 확인하고 이런 히스토리가 있었다 라는 겁니다. 어떤 일종의 어떠한 어런 보이지 않았던 거래, 약간 어떤 밀정이라고 해야 되나? 약간 좀 그죠? 예, 약간 좀 그런 좀 느낌도 약간 없지 않아 있었다.
이호영 하이.